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아멘. 어, 오늘 시편은 솔로몬이 기록한 시편인데요. 솔로몬은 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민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집을 세우는 것, 가정을 세워나가는 것, 그리고 이 성을 지키는 것. 이게 힘들고 어렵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인은 온 솔로몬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가정을 세워주셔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을 지켜주셔야 지키는 자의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아니한다. 파수꾼의 그 수고가 헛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지키고 그리고 성을 지키는 것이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면서 열심을 다한다고 해도 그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가정 문제 때문에 또 성을 지키는 문제 때문에 건강을 지키는 문제 때문에 물질을 지키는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들기 때문에 우리에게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어서 잠을 이루지 못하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우리가 평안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잠을 잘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정과 또 성 문제뿐만 아니라 자녀들 문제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다, 나의 기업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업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의 열매, 나의 기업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열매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왕이지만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 가정도, 자녀도, 성도 모든 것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 그래야 내 마음이 편하다. 편안한 이런 마음으로 누울 수가 있다. 잠을 잘 수가 있다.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의뢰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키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지키심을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